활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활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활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. 갑오징어의 제철은 사에서 십월이에요. 두툼한 살에서 나오는 쫀득거리는 식감과 담백한 맛. 활 갑오징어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횟감부터 볶음, 구이, 통찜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요. 특히 숙회 강력 추천드려요. 쫄깃하다 못해 쫀득한 그 식감을 잊지 못해요. 갑오징어는 먹물을 엄청 뿜어요. 아이스박스에 비닐 포장, 빙장 포장하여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. 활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, 판매가격 이만 구천 원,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삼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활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